이번에 소개해드릴 영상은 찍히지 않았으면 몰랐을 상위 0.1%의 순간들을 모아봤습니다. 더 좋은 영상을 위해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그럼 시작합니다. 러시아의 페름 지역에 있는 카마강에서 촬영된 영상입니다. 2023년 7월 13일이었으며 황금빛 용오름이 장관이네요.
Мерч сраный, господи. Сейчас прикинь, пойдет.
마치 물기둥이 하늘로 올라가는 것처럼 보입니다. 이런 장면은 돈 주고도 못 보겠네요.
Смотри, как он быстро
뭐가 보이시나요? 나무만 보이신다면 더 찾아보세요. 찾으셨나요? 사자와 장난을 치고 있는 개들인데요. 꽤 친한 것 같습니다. 어릴 때부터 같이 자라야 저 정도 사이가 되겠죠. 야생사자였으면 소세지 두 마리의 재롱이었겠네요. 신고자의 집에서 물건을 뒤진 후 돈을 슬쩍하는 장면이 CCTV에 고스란히 찍혔는데요. CCTV를 발견하곤 다시 제자리로 넣었지만 딱 걸렸네요. 이런 인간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오토바이가 견인되고 있는 중인데요. 바퀴는 어디다 팔아먹고 나무 막대기로 겨우 지탱을 하고 있네요. 그래도 아이디어 하나는 쩔었다. 이 사람은 일본의 물수제비 던지기 달인인데요. 물 위를 가르는 돌멩이가 마치 빠른 보트가 이동하는 것처럼 보이네요. 어떻게 저렇게 멀리 던지고 많이 튈 수 있는 거죠? 대단한 기술이네요. 바닷속에서 자유자재로 이동할 수 있는 등에 매는 바다 스쿠터입니다. 손에 쥐는 버튼으로 동작을 하는 것 같은데요. 엄청 멋진 발명품이네요. 얼음 위에 고양이와 얼음 밑에 물고기가 쫓고 쫓기고 있는데요. 사실은 아무 의미 없는 추격전이네요. 너무 재밌는 장면입니다. 남성이 당구묘기를 준비하고 있는데요. 알 수 없는 파이프가 빙글빙글 돌고 있습니다. 와우, 기가 막히네요.
스포츠 응원을 하러 온 언니인데요. 중계 카메라조차 집중 조명을 해주네요. 화면이 꽉 차네요. 몸이 조금 불편하지만 스케이트보드 타는 실력만큼은 절대 뒤지지 않는 모습입니다. 인간의 한계는 도대체 어디까지인지 놀라게 하는 순간이네요. 응원합니다.
小手小手，举起来。
아빠는 언제나 아이에게 찬밥 신세죠. 참 딱하네요. 집사가 고양이들을 줄 세워서 뽀뽀하고 있는데요. 모두가 다 좋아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이 녀석을 보면 말이죠. 개가 열심히 터치게임을 하고 있습니다. 요즘 시대엔 달라진 게 너무나도 많은 것 같죠. 이 녀석은 게임을 엄청 잘하는 것 같은데요. 이 정도면 고인물 수준이네요. 연구원들이 제트엔진을 테스트하는 장면인데요. 테스트가 시작되자 이 세상 것이 아닌 것 같은 빛이 쏘아져 나옵니다. 놀라운 광경인데요. 연구원들은 저마다 휴대폰으로 촬영하느라 바쁘네요. 신기한 건 다들 마찬가지겠죠? 피자를 산 사람이 피자 받을 생각을 하지 않는데요. 직원이 피자를 뻗어 내밀고 있습니다. 하지만 갑자기 누군가 달려와 피자를 가로채는데요. 같은 일당 아니야? 남성이 개와 놀고 있는데요. 개가 엄청 기분이 좋은 것 같습니다. 사실 이 남성은 아내를 떠나보낸 지 얼마 되지 않았는데요. 외로운 아버지를 위해 자식들이 보호견을 입양해 주었다고 하네요. 서로의 위로가 될 수 있는 가족이 생겼네요. 남성이 빵을 맛있게 먹고 있는데요. 저런, 매가 먹이를 낚아채 가버렸네요.
이 베테랑 귀금속 여사장님은 앞으로 일어날 일을 예측이라도 하고 있었던 걸까요? 어림도 없지. 발판이 기울어진 채로 차량을 올리고 있는데요. 완벽하지 않는 방법으로 작업을 하다간 좋은 결과가 나오지 않습니다. 바로 이 경우처럼 말이죠. 남이 하는 건 쉽게 보이는 게 사람의 마음인데요.
فەرماوەرە هاتووە فشە دەی بۆ وەزعی.
내가 하면 어떻게 이렇게 힘들 수가 있죠?
کورە دەبی بۆ چی سەریع بی سەریع. دەی کاکە دەی بابەکە.
머리가 깨져버리겠네요. 남성이 물속으로 다이빙을 하는데요. 밖에 있던 친구들이 물고기밥을 던져버리네요. 친구도 같이 물고기밥이 될 뻔했습니다. 여성이 요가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 실제로 보는 게 아니면 이젠 영상도 믿기 힘든 세상이 되어버렸네요. 맙소사. 셀카를 찍던 여성이 물에 빠져버렸는데요. 물속에서 제대로 버틸 힘조차 없어 보입니다. 삼각대를 잡는 것도 힘겨워 보이는데요. 그 사이 많은 사람들이 몰려왔고 남성들이 다가와 도움을 주고 있네요. 기진맥진한 여성은 남성들의 도움으로 겨우 물 밖으로 나올 수 있었습니다. 0.1%의 도움의 손길이 그녀를 살렸네요. 남성은 아끼던 TV를 사무실로 옮기려 하고 있습니다. 뭔가 불안한 마음이 드는데요. 저런 재수없게도 TV 위로 엎어졌네요. 로봇들이 자동으로 변신을 하고 있습니다. 차량으로 바뀌고 있는데요. 저렇게 신기한 로봇 장난감 가지고 계신 분? 상위 0.1%의 장난감들이네요.
남성이 검은색 실과 원통을 보여주는데요. 벽에다 대고 쉴 새 없이 움직이더니 정말 환상적인 작품을 보여줍니다. 실을 이용해서 그림을 그린다는 생각은 전혀 못 해봤네요. 정말 대단한 예술가입니다. 거센 바람이 참사를 불러왔는데요. 저 차주는 어떤 마음이 들까요? 아이가 TV 앞에서 놀다가 간식값을 발견했는데요. 촉이 좋은 엄마는 남편의 비상금을 털어버렸습니다. 딱 걸려버렸네요. 순발력이 없었다면 이 남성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재빠른 대응이 자신의 미래를 바꿔버렸네요. 우버 드라이버인데요. 흙먼지를 일으키면서 계단 위를 오르고 있습니다. 얼마나 빨리 가려고 저런 행동까지 할까요? 상위 0.1%의 빠른 서비스네요. 이 개는 자신이 아끼는 최애 장난감이 사람 크기로 걸어오자 깜짝 놀라는데요. 꿈에서나 일어날 일이겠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기억에 남는 부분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댓글을 통해서 다른 사람들의 반응을 확인하는 것도 흥미롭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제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